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태성입니다. 자, 태성이 간만에 다시 한번 자, 고점을 내려온 이후에 반등했죠. 자, 오늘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구 점 일구 퍼센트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 특히 장후에 자, 엔에스티에서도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 자, 그럼 여러분 물론 거래량이 막 터진 건 아니지만 지금 개인은 막 사고 있습니다. 아, 제대로 이 세력들이 마치 하락시킨 다음에 올리고 나서 또다시 개미 털기를 할 것인지, 한마디로 설거지하는 거죠. 아니면 자, 세력의 의도가 더 크게 올리고 나서 자, 다시 한번 조정이나 또 하락을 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지금 자리 굉장히 불안하죠. 주말에다가 또 어떤 변수가 나올지 모르는 시점 가운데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 사실상 태성이 여러분 뭔가 반등이 나와주기 위해서라도 이 반등 모멘텀이 필요한데 과연 이번 주말에 나와줄 수 있을지. 자, 일단 좀 빠르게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 타점부터 먼저 잡아드릴게요. 그렇죠? 사실상 매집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여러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태성 그동안에 복합동박 또 소재 생산에서 이 동도금 장비 테스트용 공장까지 매입을 했단 말이죠. 자, 무엇보다도 기존의 이 피씨비 장비 사업을 좀 고도화하는 한편 이 복합동박 또 신사업의 성장 동력을 좀 극대화하기 위한 차원이었어요. 바로 신공장 신축이 이제 공장 매입한 건 맞는데 천안과 아산 지역이죠. 자, 이런 이원하는 구조 속에서 과연 자, 하락 뒤에 이를 계기로 반등할 수 있을지, 더 떨어뜨릴 것인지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뭐 사실상 여러분 앞서서는 또 외국인들이 순매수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면 세력들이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하락시키고 나서 반등시킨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계획이 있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여러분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기보다는 조금 더 정확하면서도 객관적인 자료를 근거로 해서 투자를 하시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래서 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현 시점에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이 재료만 꽉 붙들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전혀 흔들릴 필요 전혀 있다 없다? 없어요. 자, 중요한 건 여러분 더 하락하지 않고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반등할 수 있는 재료만 나와준다면 저는요 오히려 지금 이 한 주가 기회의 한 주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태성에 있어서는요. 자, 구월이 여러분 거의 오 주 있는데 한 주 정도 내가 대응하고 준비한 따라서 나머지 사 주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맥락에서 좀 빠르게요.
자, 태성 주주님들 또 신규로 입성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태성이라고 남기신 순간 정보는 바로 가는데요. 실시간 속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하락하고 나서 깜짝 반등인 것인지 아니면 뭔가 있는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서 제가 한 분 한 분 소통하면서 피드백 해드리는데, 여러분 내가 얼마에 지금 그쵸? 매수를 했는지 이거 평단가 알려주시면 돼요. 제가 한 분 한 분 소통하는 가운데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제가 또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요즘은 여러분 에이아이 매매도 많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매수 사인, 매도 사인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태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러다가도 보세요. 태성 주가가 금요일날 또 도약을 하고 있는데 장후에도 자, 엔에스티에서도 강세를 보였다는 건 뭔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 기대가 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팩트부터 말씀드릴게요. 인쇄회로 기판, 이 반도체 기판용 이 습식 장비 관련해서 이미 공시했잖아요. 이십일 일자로 안산의 이 반월공단 소재의 공장 팔십육억에 매입했다라는 거. 특히 이제 뭐 앞으로 이제 글라스 기판, 또 반도체 기판, 또 이런 사업 영역을 좀 확장하기 위해서 작년부터는 또 핵심 인력을 충원하고 개발을 진행해 왔기 때문에 충분히 연내에 좀 가시적인 성과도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쵸? 자, 그래서 이미 국내 최초로 개발했던 이 글라스 기판용 티지브이, 자, 이것 또한 지금 에칭 장비 일 호기의 출하식을 개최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일희일비하지도 마시고요. 안티들의 말에도 현혹되지도 마세요. 어차피 올라갈 종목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글라스 기판 위에 도금된 구리를 식각하는 회사는 태성밖에 없는데, 결국에는요, 경쟁력이 있는 자, 태성이 충분히 주가의 반등과 함께 전 다음 주 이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시원하게 오르지 못하다 보니까 한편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는데요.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자, 흔들릴 때 좀 빠르게 정보를 받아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태성이 여러분 기분 좋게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했는데 과연 의도된 하락인지 아니면 확실하게 오르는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면서 좀 답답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제가 좀 풀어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느냐, 여러분 때가 되면 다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만 구천이백 원이라고요? 그럼 바닥 쳤을 때가 만 구천오백 원 사월 달이었거든요. 한번 오른 다음에 내려가고 재차 오르고 나서 내려왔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회는요, 자주 오지는 않아요. 왔을 때 꽉만 잡고 가시면 돼요. 흔들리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말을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다시 한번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태성과 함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결국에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가셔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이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그렇죠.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태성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태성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빠른 대응 방법과 또 소통을 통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끝으로 제가 구월달 추석 특별 보너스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금 바로 드릴 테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추석 선물 좀 보너스 좀 챙겨왔습니다. 구월 당장 반드시 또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 숨겨진 급등주인데 더더 말고 딱 한 종목입니다. 자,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요. 자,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보시면요, 문제없이 자, 충분히 수익 가져갑니다. 계좌 회복되거든요. 현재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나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에 뭐 큰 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차고차고 싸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나는 원금 확보 및 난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위험 부담 없이 가져갑니다. 아시겠죠? 특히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크게 이렇게 테마로 엮여져 있죠. 이차전지라든지 로봇, 또 에이아이 반도체, 최근에 핫한 또 스테이블 코인까지 구월의 급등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이거요 놓치시면 진짜로 후회하십니다. 저가 매력 핵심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무슨 얘기냐, 바닥에서부터 이미 다져왔습니다. 바닥이 다진 대장주고 확실한 뭐가 있다? 그렇죠. 재료가 있고요. 이슈가 즐비하다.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나 되고요. 이미 구월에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시세 분출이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여러분 특징이 좀 있습니다. 왜냐? 강력한 급등주 차트거든요. 충분히 매집한 구간이 있고 그러고 나서 재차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이런 고수익을 내시는 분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바닥에서 저점, 타점 잡은 다음에 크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때 또 쭉 가는데 또 물리신 분도 계실 거고 그냥 가져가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쭉 진행하다가 또 떨어졌을 때, 자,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저점 잡고 또 올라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는 이런 타점을 굉장히 잘 잡는단 말이죠. 여러분을 위해서 타점 잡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종목들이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나서 크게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뭐라고요? 타점을 잡되 저점에서 타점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고점에서 우리 매도만 하면 충분히 차익 실현이 가능하다. 제가 도와드린다는 얘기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자, 이렇게 이런 종목들은 이미 유보율이나 봤을 때 최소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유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큰데 무상증자 이슈를 가지고 그만큼 지금 이슈가 될 수 있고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여러분 딱 갖춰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재무적으로 안정적이다. 세력도 이미 바닥 매집 완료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 다 완료된 상태고요. 품절주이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저가 매력의 핵심적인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지금도 우상향으로 꾸준히 진행 중에 있다는 거. 지금이 여러분 정말 절호의 기회고요. 놓치면 절대적으로 후회하십니다. 놓치지 마시고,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관련해서 지금 감사 인증샷 꾸준히 보내준 이유가 있습니다. 수익을 보면 인증샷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요. 자, 여러분들 함께 운영할 수 있는 텔레그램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는데 아직도 못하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구월 한 달 내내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텔레라고 남기시면 돼요. 텔레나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호로 제 채널 링크라든지 그쵸, 링크 주소 좀 빠르게 여러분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저를 꾸준하게 또 응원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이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쭌교수의 또 풍성한 가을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자, 일단 구월 일일 오늘부터 구월 삼십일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는 거고요. 구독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급등주라 남겨주시면 돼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무료 추천 종목과 단톡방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는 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아낌없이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중요한 것보다 지금이 기회다. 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그냥 대박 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대박이라 남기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합적인 자료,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대박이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거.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정말 대박 나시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